창세기 27장 1. 이삭이 늙어 눈이 어두워 잘 보지 못하더니 장자에서를 불러 이르되 내 아들아 하메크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2. 이삭이 이르되 내가 이제 늙어 어느 날 죽을는지 알지 못하니 삼 그런즉 내 기구 곧 화살통과 활을 가지고 들에가서 나를 위하여 사냥하여 사 내가 즐기는 별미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와서 먹게 하여 내가 죽기 전에 내 마음껏 내게 축복하게 하라니라. 오리브가가 이삭이 그의 아들 에서에게 하는 말을 들었더니 에서가 사냥하여 오려고 들로 나가매 육리브가가 그의 아들 야곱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네 아버지가 내형 에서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들었노니 이르시기를 칠라를 위하여 사냥하여 와서 별미를 만들어 내가 먹고 여호와 앞에서 네가 죽기 전에 내게 축복하리라 하셨느니라. 8. 그런즉 내 아들아 내 말을 따라 내가 네게 명하는 대로 구가축대에 가서 거기서 염소 새끼 두 마리를 내게로 가져오라. 내가 그것으로 네 아버지께서 즐기시는 별미를 만들리니. 10. 네가 그것을 네 아버지께로 가져다 드려서 그가 잡수시고 죽기 전에 내게 축복하시게 하라. 11. 야곱이 그의 어머니 리브가에게 이르되 내 형에서는 털이 많은 사람이요 나는 매끈매끈한 사람이라. 12. 아버지께서 나를 만지실진데 내가 아버지께 거짓말쟁이로 드러나 저주를 받을지 복을 받지 못할까 하나이다. 13. 어머니가 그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너의 저주는 내게로 돌리리니 내 말만 따르고 가서 가져오라 하니라. 14. 그가 가서 가져다가 그의 어머니에게 드림에 그의 어머니가 그 아버지가 즐기시는 별미를 만들고. 15. 리브가가 집안에 있는 그의 맏아들에서의 좋은 옷을 가져다가 그의 작은 아들 야곱에게 입히고 16도 염소 새끼의 가죽으로 그의 손과 목에 매끈매끈한 곳을 묶이고 17자기가 만든 별미와 떡을 자기 아들 야곱에 손해 주니 18 야곱이 아버지에게 나아가서 이르되 내 아버지여 함에 이르되 내가 여기 있노라 내 아들아 내가 누구냐 19 야곱이 아버지에게 대답하되 나는 아버지의 맏아들 에서로 소이다. 아버지께서 내게 명하신 대로 내가 하였사오니 일어나 안지사. 내가 사냥한 고기를 잡수시고 아버지의 마음껏 내게 축복하소서. 이십이삭이 그의 아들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네가 어떻게 이같이 속히 잡았느냐? 그가 이르되 아버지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로 순조롭게 만나게 하셨음이니이다. 이십일이삭이 야곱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가까이 오라. 네가 과연 내 아들 에서인지 아닌지 내가 너를 만져보려 하노라. 22 야곱이 그 아버지 이삭에게 가까이 가매 그가 그를 만지며 이르되 음성은 야곱의 음성이나 손은 에서의 손이로다 하며. 23 그의 손이 형 에서의 손처럼 털이 있으므로 분별하지 못하고 축복하였더라. 24 이삭이 이르되 네가 참으로 내 아들 에서냐 그가 이르되 그러하니이다. 25 이삭이 이르되 내게로 가져오라. 내 아들이 사냥한 고기를 먹고, 내 마음껏 내게 축복하리라 하니. 야곱이 그에게로 가져가며 그가 먹고, 또 포도주를 가져가며 마시고. 26 그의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가까이 와서 내게 입맞추라. 27 그가 가까이 가서 입맞추니, 아버지가 그의 옷의 냄새를 맡고, 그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보라 내 아들의 냄새는 여호와께서 복주신 밭의 냄새로다. 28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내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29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내게 굴복하리니 네가내 형제들의 주가 되고 네 어머니의 아들들이 내게 굴복하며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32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하기를 마치자 야곱이 그의 아버지 이삭 앞에서 나가자마자 그의 형 에서가 사냥하여 돌아온지라 30일 그도 별미를 만들어 아버지께로 가져다가 이르되 아버지여 일어나서 아버지의 아들 이 사냥한 고기를 잡수시고 아버지의 마음껏 내게 축복하소서 32 그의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누구냐 그가 대답하되 나는 아버지의 아들 고 아버지의 맏아들 에서로소이다. 33이삭이 심히 크게 떨며 이르되 그러면 사냥한 고기를 내게 가져온 자가 누구냐 내가 오기 전에 내가 다 먹고 그를 위하여 축복하였음즉 그가 반드시 복을 받을 것이니라. 34에서가 그의 아버지의 말을 듣고 소리질러 슬피 울며 아버지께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게도 축복하소서 내게도 그리하소서 35이삭이 이르되 네 아우가 와서 속여 내 복을 빼앗았도다 36에서가 이르되 그의 이름을 야곱이라 함이 합당하지 아니하니까 그가 나를 속임이 이것이 두 번째니 내 장자의 명분을 빼앗고 이제는 내 복을 빼앗았나이다 또 이르되 아버지께서 나를 위하여 빌복을 남기지 아니하셨나이까 37이사기 에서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그로 내주를 네 삼고 그의 모든 형제를 그에게 종으로 주었으며 곡식과 포도주를 그에게 주었으니, 내 아들아, 그러면 내가 너를 위하여 무엇을 할수 있으랴? 38에서가 아버지에게 이르되, 아버지여, 아버지의 복이 단 하나뿐이니까. 내 아버지여, 내게도 축복하소서 하고, 소리를 높여 울매. 39 그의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소는 땅의 기름짐에서 멀고, 하늘의 이슬에서 멀 것이며, 40 너는 칼을 믿고 생활하겠고, 내 아우를 섬길 것이며 네가 매임을 벗을 때에는 그의 멍해를 내 목에서 벗으리라 하였더라 사십일 이에 에서가 그의 아버지가 야곱에게 축복한 그 축복으로 말미암아 야곱을 미워하여 마음에 이르기를 아버지를 콕할 때가 가까웠은지 내가 내 아우 야곱을 죽이리라 하였더니 사십이 마다들 에서의 이 말이 리브가에게 들림에 리브가가 사람을 보내어 그의 작은 아들 야곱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내 형에서가 너를 죽여 그의 한을 풀려하니 43. 내 아들아 내 말을 따라 일어나 하란으로 가서 내 오라버니 라반에게로 피시나요 44. 내 형의 노가 풀리기까지 몇날 동안 그와 함께 거주하라 45. 내 형의 분노가 풀려 네가 자기에게 행한 일을 잊거든 내가 사람을 보내어 너를 거기서 불러오리라 어찌 하루에 너희 둘을 이르랴 46. 리브가가 이삭에게 이르되 내가 햇사람의 딸들 때문에 내 삶이 싫어졌건을 만일 야곱이 이 땅의 딸들. 곧 햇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면 내 삶이 내게 무슨 재미가 있으리까 하니라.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편 애굽의 총리가 된 요셉을 함께하세요. 감사합니다.